박스에 한번 할까?
박스에 해도 돼요. 타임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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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아웃.
이렇게 저기 세 파트가 되는 거야. 세 파트가 되는 거야. 거의 6. 파울 없이.
하면서 세 파트만 하면 되죠.
세 파트 넣으면 돼.
세 파트가 되겠습니다.
오케이.
세 파트.
세 파트. 해! 해!
화이팅!
야. 공으로 맞을 거예요.
열심히.
저까지.
나 지금 예체능 화이팅!
지금 세 파트 하네요. 큰일 났어요, 이제.
어, 진짜?
저 스키프밖에 없어요.
올라왔다, 올라왔다.
딴 거 보지도 말래요.
올라왔어.
수근아!
수근! 잡지 말고, 잡지 말고, 잡지 말고.
안 잡았는데?
오케이, 오케이. 박스원이야, 스크린 걸어줘야 돼요, 스크린.
누가 박스연을 시키는데? 지금 슛도 못 던지고 있는데.
아, 수근이 형 좋아! 나이스! 수근이 형 좋아!
나이스! 잘했어, 잘했어. 오빠, 오빠, 오빠. 내가.
세 명 공.
오케이.
야, 이거 장난 아니야.
프로잖아요, 프로. 신경전 이거 다 게임의 일부니까.
그지. 아니, 일부러 그래.
네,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거예요.
일부러 안 부딪혀도 일부러 소리 지르고 더 아픈 척해.
네, 네. 원래 그래요.
수근!
아니, 지금 누가 나? 11번 진짜 엄청 안 되는데?
아니, 뭐 하면 반칙이라니까 못 하겠어요.
뭐 지금 하고 있는데?
내가.
난 밥도 해야 되는데요. 지금 일부러
잡기 없기.
끝까지 쫓아가. 지옥까지. 지옥까지.
아니. 헤이! 그런데! 헤이! 그런데!
농구는 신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심장으로, 심장으로.
이수근 배운 그대로 써먹었어요. 배운 그대로 써먹었습니다.
이야!
자, 레이업 득점.
대단한 모습입니다.
네.
네.